예.
위에다가 뭐 냄비 또 하나가 있는데.
아니요, 지금 부침개 하려고 그러거든요.
너무 넣어도 안 되지. 이 무릎 끓으면 대부분 가지만 된단 말이야.
호박을 썰기는 썰었는데요.
아니, 너무 많이
이게 너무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, 예?
아니, 그래도 괜찮아. 그냥 똑같이 가는 거.
이게 너무 두꺼운 것 같아요. 호박이. 그 반죽을 제가 잘 못 맞추거든요. 그게 반죽이 잘못하면,
너무 돼도 안 되지.
예, 그때 왜 어르신 저하고 그때 봄에 부침개 한번 했었잖아요.
예. 너무 돼도 안 돼.
그때 그 희한하게 돼갖고
너무 돼도 안 된다고.
제가 그래 동네 아주머니들한테 물어보니까 그 반죽을 물을 묽게 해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이거 가지고.
예. 그 수제비 할 때처럼 반죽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부침개 하는 거.
그런데 저거 이제 이도 저거 여다 굽는데.
예.
이 간마리가 부르면 간만 돼요. 간만 되면 저 호박가 섞어가 저 구는데.
여기다 부추 좀, 제가 저거 부추 좀 갖고 올까요? 뜯어 올까요?
본주는 뭐 안 넣어도 되고 본주 어제 천이지.
고추는요?
고추는 매워하면 먹고.
그럼 호박만 넣고
고추도 이거 뭐 아저 고추는 따 아저 고추 있잖아.
어르신 거기다 소금 좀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?
소금은
예.
저번에 할 때 소금 넣어야지.
그 간 맞추려면 이 불이 이래도
아니요, 부침개 하려면 거기다 소금을 좀 넣어갖고 하면 짭조름한 게 좀 낫지 않을까요?
이게 저다가는 적군 후라방이고.
예.
이게다가 뭐야 냄비 또 하나가 있는데.
아니요, 지금 부침개 하려고 그러거든요.
아니, 그 부침을 해도
예.
하려면 이 갈기 끓어가지고 이 흐름 되고 해야 돼. 너무 딱딱하면 안 되고.
어르신, 그건 너무 묽지 않습니까?
이 끓여봐야지. 만약에 일단 물 부고 끓여다가 가다면 안 되고 각 더 넣어야 돼요.
예. 아니, 부침개 하는데요.
그래 놓고 이 가다가 끓여가지고 이 뭐지 기름 붓고
너무 묽을 것 같은데요. 물 너무.
이 그 불난 건 쏴보면 틀려. 저는 묻지만 이래도 끓는 100% 가지고 가슴 된다고.
예.
그래 이런 데다가 아까 저 냄비 또 하나 있는데 그래가지고 저 보고
예.
약간 각을 더 넣어요.
아니, 지금 제가 봤을 땐 너무 묽은 것 같습니다.
아니, 뭐 난 이 너무 저기란 건 너무 딱딱해서 안 돼요.
예. 아, 그럼 우선 한 개 해보고.
그리고 이가 저기 뭐지 깨끗 얹어가지고 이
예. 그럼 소금은 언제 넣습니까?
소금 뭐 금방 내도 그건 간 맞추려면 넣기 때문에 그건 관계없습니다. 그런데 그 냄비가 하나 있는데 이건 뭐지 커피 타면 냄비인데
냄비 뭐 하시려고요?
이거가 뭐 끓여야 된다.
부침개 하는데 왜 끓입니까?
아니요.
그 부침개를 그러면 그 물을, 밀가루 물을 끓여가지고 부침개에다 붓습니까?
아, 그래, 이 불이 될 정도로 하니까네.
예.
이 본래 금을 타야 된다고. 아, 불이 아까 성격마다 작은 3분의 2밖에 안 넣었거든요.
좀 더 넣어야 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너무
이래 저가지고 뭐 불이 되도록 제가 이제 한 번 넣어도 되죠. 그냥 이제 보니까.
예, 더 넣어야 됩니다.
근데 이걸
아니, 너무 물 같은데요. 물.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뭐 걸쭉해야지.
너무 간단하게. 이 불이 이러면요.
예.
따뜻하기만 해.
그때 봄에, 그때 어르신하고 저하고 무슨 부침개 했었죠? 부추 넣고 했었습니까?
그때 부추였댔지. 그때 이런 건 없었
그때 그 부침개가 뭐 희한하게 돼갖고. <laughs>
호박이 없고. 그래도 이다가 기름 붓고.
예.
기름 안 부으면 부침개야. 그래도 호박죽이란 건 이거 봐가지고 다다 호박이 되냐. 그냥 호박 넣고 이거 왜 겹이 붙이냐. 그게 문제지. 호박이 밭에 딱 넣고 왜 부으면.
호박을 먼저 넣고,
예, 그래도 되고 뭐 만들어.
예, 먼저 넣고 하는 것 같습니다.
먼저 이 각 위에 부어야 되거든요.
제 생각에는 거기다 소금을 좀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 소금 넣어야지. 이게 타가지고.
예, 예,
저기 소금도 참 뭐 매달아가지고 이 물이 요 정도만 소금 몇 그램 넣냐거든 참.
예,
이 짜고도 못 먹잖아요.
예. 저 달려 있습니까? 땅바닥으로 이게, 그러면 이거 지금 땅바닥 위에서 크고 있는 겁니까? 아, 호박만, 오이 큰 거 하나 있다.
아니, 나도 당근이야.
예? 오이가 여기 어르신, 조심하세요. 아니, 제가 한 두 개 딸 테니 어르신 그거 그냥 앉아 계세요. 이때.
뭐 하고 없어요.
고개 큰 거 하나, 고기. 아니, 그 옆에요, 어르신. 옆에 큰 거 하나 있습니다. 이쪽 옆에요. 보이십니까?
아니, 그건 나중에 더 올라가면 너무 좋다.
예?
너무 좋다. 이 큰
예, 그건 큽니다.
아니, 저 간,
여기 뭐 이렇게 큰 게 있나? 우와.
셉장,
이야. 뭐, 오이가 벌써 이렇게. 아이고야. 그 옆에 큰 것도 하나 있습니다.
뭐, 진짜 다른 건 줘.
그 오이가 뭐 발동만 하네. 거기 큰 것도 하나 있습니다. 그건 안 땁니까, 어르신? 그건 큰데요, 늙은데요.
그건 종전을
종자한다고요?
예, 종전.
이거는 진짜 발동만 하다. 아니, 근데 뭔 오이가 이렇게 굵지? 예? 땅바닥에서 크는 오이가 어떻게 저리 굴러?
얼른 이러고,
예?
다리가 저기 이러고 가서, 진짜 먹을
아니, 이게 땅바닥에서 크는 오이가 이렇게 굵은 거 처음 봤네. 어르신 그만 따야 되겠네요. 이거 많아요, 이쪽으로.
좀 눌렀잖아.
그거 따 다 먹지 못하는데, 나중에 씨 하신다면서.
그 소리가 야성 공부를 소리가
예? 됐어요, 어르신. 그거 앉으세요. 그거 앉아 좀 쉬어갖고, 이제 그만 떠, 그만. 아이고, 다 따면 어차피 다 못 먹는 거.
그 정신 가지고
야,
망먹잖아.
그건 조그만한데. 또 어르신이 늙은 오이가 더 맛있습니까? 더 맛있습니까?
예, 뒷맛.
아, 뒷맛이요?
야, 뒷맛.
오,
이 칼 깎아.
칼로 깎아 먹어야 됩니까?
예, 깎으면 그냥 먹으면 돼.
이야,
이것도
진짜 팔뚝만 하다. 와, 여기 많다. 이쪽 의외로 뭐 꽉 찼습니다, 진짜.
꽉 찼잖아.
<laughs> 꽉 찼습니다. 아, 제가 저 내려가서 세수대를 갖고 와야 되겠다. 아유, 이제 그만 따세요. 그만. 뭐. 그럼 여기 이 상태에서 오이가 더 크면 어떻게 됩니까? 더 크면 못 먹습니까? 그럼 이제 늙어갖고 딱딱해집니까?
먹어요. 제가 지금 약간 먹어요.
많아요. 거기 땅바닥에 놔두세요. 제가 들고 내려갈 테니까. 요거 사진만 찍고 제가 들고 내려갈 테니까 거기 놔두세요. 아, 거기 좀 앉아 쉬십시오, 어르신. 좀 앉아 쉬어갖고 제가 들고 내려갈 테니.
가면 잡아 올렸잖아.
아, 세상에. 또 따십니까?
아니, 안 돌려가지고.
그거 놔두세요. 제가 요 사진만 찍고 세수대 갖고 올라올 테니까. 그거 땅바닥에 그냥 내려놓으세요.
얘네,
비듬나물 이것도 반찬해 먹잖아요.
아이, 그까지 뭐, 이제, 뭐, 야, 저기, 못하는 거야.
예? 어르신, 제 세수대 갖고 올 테니까 가만히 계세요. 예.
맞아, 맞는데.
예.
그냥, 이렇게, 뭐, 이게 딱 쳤잖아.
이야. 예.
이 한 대대 뽑아 가져가라고 보냈어.
이제 그러면 뭐 저번에 어르신 말씀하신 게 이제 여기서 쫑이 이렇게 위로 큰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그럼 옆에 가지 뜯어서 잡수신다고.
아니, 거기, 그런 드무도 내놓고, 가져가면 종개 받으려고 한 게라고.
예. 아, 종자 씨앗요?
이런 전부 내놓으면 이 꽃이 펴가, 그 종개는 그, 줄 안 사고 그 종개를 갖다 반상은 영향 가거든요. 그래, 진짜 갈아야 돼. 요새는 그 전에 가면 뿌려 뽑아가지고 가지, 그냥 깔라가 안 가거든요. 그러나 그 종개는 죽어요, 또, 그것도.
쓴맛이 난다는 말씀입니까?
그 종개 올라가면 깔라먹으면 쉬워요. 그런데 이 종개 받으면 작년도 종개를 시원한데 그 장맛이 있어.
아,
그래가지고 식어가지고 안 먹고 딱.
그럼 쫑이 올라가면은 상추 맛이 좀 다르다는 말씀이시네요.
시겁죠. 식어요. 올라가는 거. 이럴 때는 보드랑 먹으면 요새는 지난 가다 이게 반사는 실 사다가 하지.
예.
이 교사사 이마직 동안 한백 그러면 막 뽑아가지고 땀나거든요.
한 뼘 크면요?
예, 한번 따다가 이런 거 센스 반사가 영향 가거든요. 그게 기자 갈아야 돼. 요새는 그 지나 가면 뿌라 뽑아가지고 가지 그게 깔라가 안 가거든요. 그러나 그 경찰은 쉬워요 또 그것도.
쓴맛이 난다는 말씀입니까?
예, 그 종개 올라가면 깔라먹으면 쉬워요. 그런데 이 종개 받으면 작년도 경찰 시원한데 그 장맛이 있어.
아,
그래가지고 식어가지고 안 먹고 딱.
그럼 쫑이 올라가면은 상추 맛이 좀 다르다는 말씀이시네요.
시겁죠. 식어요. 올라가는 거. 이럴 때는 보드랑 먹으면 요새는 지난 가다 이게 반사는 실 사다가 하지.
예.
이 교사사 이마직 동안 한백 그러면 막 뽑아가지고 땀나거든요.
한 뼘 크면요?
예, 한번 따다가 이런 거 센스 이런 이러지 않아.
부드럽지 않다고요.
이런 건 그런 거다.
근데 이 상추가 이렇게 붉은색이 나는 건 왜서 그렇습니까?
그 종개가 틀리지.
종자가 그래서 그렇습니까?
이거가 이거 차이 나잖아.
예.
이거는 종개가 틀려. 저는 먹은 종개가 틀리잖아.
근데 상추도 생김새가 또 요건 약간 틀리구만요.
두 가지 종류라니까네.
씨가 그럼 여기 두 종류 뿌려진 겁니까?
아니, 저, 한 번 산데, 그 종개가 그런 나오더라고. 이러면 되죠.
예, 그냥 먹을 만큼 뜯으면 되지.
만약 차이 나잖아.
너무 예.
이거는 종개가 틀려. 저는 먹은 종개가 틀리잖아.
근데 상추도 생김새가 또 요건 약간 틀리구만요.
두 가지 종류라니까네.
씨가 그럼 여기 두 종류 뿌려진 겁니까?
아니, 저, 한 번 산데, 그 종개가 그런 나오더라고. 이러면 되죠.
예, 그냥 먹을 만큼 뜯으면 되지.
만약.
너무.